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전기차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릴 예정인데요. 2021년 들어 벌써 네 번째 소개해드리는 전기차입니다. 테슬라의 모델 Y, 현대 아이오닉 5, 메르세데스 벤츠의 EQA까지 앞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전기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의 플래그십 세단 모델 S의 새로운 모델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려 합니다. 테슬라는 새로운 모델에 대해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이라는 명칭이 아닌 리프레시라고 네이밍을 붙였는데요. 과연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는 어떤 스펙과 디자인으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해줄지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천천히 살펴볼게요. 모델 S 리프레시는 2012년 출시 이후 두 번째 변화를 맞이하는 모델이며 출시 이후 미국과 유럽 대형 전기차 세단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판매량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땅한 경쟁 모델이 없기도 하죠. 그리고 기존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사양에서 모델이 변경되면서 롱 레인지와 plaid 사양으로 변경된 것이 특징입니다. 리프레시가 이루어지면서 역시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디자인 변경이 이루어졌는데요. 익스테리어보다는 인테리어 변경에 더 초점을 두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 자세히 살펴볼 예정이고요. 플레이드 사양은 Plaid와 Plaid Plus로 나뉘는데요. 플레이드 플러스 사양 기준으로 스펙을 보면 tri 모터, 무려 3개의 모터가 탑재되어 듣고도 믿을 수 없는 어마어마무시한 1100마력이라는 출력을 낸다고 합니다. 1100마력이면 슈퍼카를 뛰어넘어 하이퍼카 범주에 속하는 출력인데요. 테슬라 모델 S가 1100마력이라니 정말 그냥 미친 차인 것 같습니다. 제가 흥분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출력이고요. 그로 인해서 제로백 0부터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무려 1.9초, 단 2초도 안 되는 시간 만에 100km까지 도달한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세계에서 제일 비싼 차 중 하나인 부가티 시론보다 더 빠른 속도입니다. 부가티 시론 같은 경우 대략 30억이 넘는 가격인데요. 2억도 조금 안 되는 테슬라 모델 S의 스펙이 1.9초라니 진짜 사람들이 테슬라에 열광할 수밖에 없게 만드네요. 하지만 한 가지 상당히 걱정되는 것은 일반인들이 그것도 초반 담력부터 100%의 가속력을 내는 1100마력짜리의 전기차를 운전했을 때 과연 그 출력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물론 상시 4륜구동이라곤 하지만 그래도 제로백 1.9초에 1100마력이면 엑셀 한번 잘못 밟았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무척이나 놀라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상당히 걱정도 되는 엄청난 스펙을 갖추었고요. 이보다 더 놀라운 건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놀라지 마세요, 840km라는 점입니다. 물론 국내 기준이 아니라 국내 기준 적용 시에는 소폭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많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700km 후반대 이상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테슬라가 정말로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현대가 아이오닉으로 500km를 만들어내고 모델 Y가 511km의 인증을 받고 나서 와 대박이네 하고 있는 와중에 또 테슬라 모델 S가 800km 넘는 주행거리를 보여주는 전기차를 출시하다니, 이게 타 완성차 업계들과는 격차가 점점 좁힐 수 없을 만큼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정말 말 그대로 넘사벽 클래스입니다. 게다가 공기저항 계수는 무려 0.208인데요. 지구상에서 양산 차량 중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공기저항 계수는 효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고속주행 안정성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이 공기저항 계수 또한 지구상에서 최저라고 하니 인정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네요. 왜 테슬라의 주가가 천정부지로 솟구치는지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요. 저도 작년 말에 주식을 시작해서 이제 한번 시험 삼아 테슬라를 일주 사놨는데요. 왜 그때 한 주만 샀나 하면서 매일매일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델 S의 사양별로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모델 S는 모든 사양에 상시 4륜구동 시스템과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22개의 스피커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롱 레인지 같은 경우 듀얼 모터가 적용되어 1회 충전으로 663km 정도 주행 가능하고요. 아직까진 예측 수치라는 걸 참고해 주시고 최고 속도 250km에 제로백 3.2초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3.2초도 엄청난 스펙인데 플레이드 플러스에 비하니 이상하게 좀 느려 보이는 착시 효과마저 일으키네요. 현재 국내에서 주문받고 있는 시작 금액은 1억 1,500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다음은 플레드 사양인데요. 플레드 사양부터 tri-motor, 즉 3개의 모터가 적용됩니다. 그로 인해 1회 충전으로 628km 주행 가능하고요. 최고 속도는 320km, 제로백은 2.1초라는 어마어마한 스펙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출력은 무려 1020마력입니다.
1000마력짜리 차를 이렇게 빨리 도로 위에서 만나볼 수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요. 사실 저도 태어나서 1000마력이 넘는 차를 직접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도대체가 1000마력이면 어떤 느낌인지 감도 안 오는데요. 도대체 1000마력은 정말 어떤 느낌일까요? 만약 심장이 약한 사람은 정말로 가속하다가 기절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모델 S 플레드 사양의 시작 가격은 1억 6천만 원부터 시작하네요. 1000마력 치고는 저렴한 가격이지 않나 싶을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끝판왕이죠. 플레드 플러스 사양의 스펙인데요. 마찬가지로 tri-motor가 적용되며 1회 충전으로는 무려 840km 주행이 가능하고 최고속도는 320km, 제로백은 2.1초 미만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미국 사이트에는 1.99초로 명시되어 있더라고요. 출력은 무려, 놀라지 마세요, 1100마력입니다. 1100마력. 그냥 정말 그냥 미친 것 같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스펙이 믿겨지지가 않아요. 정말로 이 차를 우리가 도로 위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것인가 하고 말이죠. 곧 있으면 1100마력짜리 테슬라와 함께 도로를 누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신호를 대기하고 있는데 옆차가 1100마력이라면 와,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헛웃음이 나오는 그런 스펙입니다. 1100마력에 제로백 1.9초라니 정말 아직도 제가 리뷰를 하고 있지만 와, 이런 차가 나온단 말이야? 라고 감탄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네요. 미국 사이트에는 롱 레인지와 플레드, 플레드 플러스 이 세 가지 사양을 한눈에 보기 좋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제로백과 주행거리, 최고속도, 그리고 drivetrain까지. 이제 우리는 엔진과 변속기를 칭하던 powertrain이라는 단어에서 drivetrain이라는 말에도 익숙해져야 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 모델을 살펴보다 보니까 정말 제가 돈만 있으면 한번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1100마력에 제로백 1.9초는 어떤 느낌일지 정말 너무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의 하부 구조인데요. 상단이 롱 레인지, 하단이 plaid 모습입니다. 거의 유사한 모습인데 리어 부분에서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롱 레인지는 dual 모터, Plaid는 tri-motor가 리어 구조에서 조금 다릅니다. 곧 머지않아 이제 쿼드 모터까지 달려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정말로 1500마력, 1800마력까지도 될 수 있겠죠. 사실 1000마력이 넘는 차를 만들려면 모터의 힘만 강해서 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하체와 바디가 견고하게 버텨줘야 가능한 일이죠. 물론 타이어도 버텨줘야 합니다. 최근 중국 시장에서 모델 Y가 출시되면서 가격적으로 상당한 이슈를 불러일으켰는데요. 가격이 저렴해진 이유와 관련해서 더 놀라운 부분이 존재합니다.
기존 모델3 제작 시에 rear underbody 생산 시 약 70개의 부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조 공정과 차체 무게에 있어서 조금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었는데요. 반면에 모델 Y는 일체형 rear underbody를 사용하기 때문에 부품을 단 2개로 줄였습니다. 그 결과 무게도 30% 감량이 가능해졌고 배터리 수명도 더 늘려서 더 길어진 주행거리도 가능해졌죠. 안 그래도 전기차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2만여 개가 넘는 부품 대비 조립 공정과 부품 개수가 적은 편인데 테슬라는 더욱더 극적인 효율을 만들어냈습니다. 일체형 rear underbody를 통해 제조 비용을 40% 정도 절감한 것은 물론이고 충돌 안정성까지 20% 이상 향상시켰다고 하는데요. 테슬라가 가장 큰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내부 마감재와 안전성 문제만 지금보다 훨씬 더 개선한다면 정말 경쟁 브랜드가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무서운 생각마저도 조금 듭니다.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는 총 5가지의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화이트만 무료 컬러고 나머지는 모두 유료입니다. 블랙과 그레이, 블루 컬러는 약 200만 원이 추가되며 레드 컬러는 330만 원 정도가 추가됩니다. 1100마력이라고 하니까 왠지 테슬라 로드스터의 느낌이 나는 강렬한 레드 컬러를 선택해야 할 것 같은 느낌마저 드는데요. 실제로 레드 컬러도 참 잘 어울리는 대형 세단인 것 같습니다. 휠은 두 가지로 선택 가능한데요. 화이트 컬러가 19인치, 레드 컬러가 21인치 휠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19인치 휠은 기본이고요. 20인치 휠 적용 시 460만 원을 추가 지불해야 합니다. 레드 컬러에 21인치 휠을 선택하려면 약 800만 원 정도 더 추가되겠네요. 그렇다면 리프레시가 되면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을까요? 상단에 리프레시 되기 전 모델, 하단은 리프레시가 된 테슬라 모델 S입니다. 전면부에서는 하단 범퍼를 비롯한 안개 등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정말 아주 약간의 변화만 이루어졌는데 모델 S 같은 경우 워낙 초기 디자인이 잘 된 모델이라 지금 보더라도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부에서는 거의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사진상으로는 휠 차이와 크롬 delete된 부분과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된 차이 정도로 구분됩니다. 후면부 또한 큰 변화가 드러나진 않는데요. 이번 리프레시 모델에서는 익스테리어의 변화보단 인테리어에서 변화가 아주 크게 도드라지는데요. 인테리어는 총 3가지 컬러가 제공됩니다. 기본 무료로 제공되는 블랙 컬러와 260만 원을 추가해야 하는 화이트, 크림 컬러로 나뉘게 됩니다. 전 개인적으로 하단에 있는 크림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인테리어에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스티어링 휠, 즉 핸들과 중앙 모니터입니다.
핸들은 지금 내가 뭘 잘못 봤나? 컨셉트카 아니야? 라고 의심될 정도로 놀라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치 게임기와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사진을 처음 보고 오피셜 사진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믿을 수가 없는 그런 핸들 디자인이었죠. 뭐 언젠간 이렇게 나오겠다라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이런 디자인을 테슬라에서 2021년에 제일 먼저 접하게 되었네요. 계기판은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요. 두 개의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패드도 마련되었죠. 이 두 개의 무선 충전 패드가 또 독특한 건 지금 양산되는 차들 중에서 휴대폰 두 대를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차는 없습니다. 테슬라가 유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당연히 운전자만 충전하겠지라고 느꼈던 부분인데, 당연히 사람이 두 명이 타고 두 명 이상 타는 차량인데 왜 무선 충전은 앞좌석에 하나만 될까라는 그런 편견들을 깬 모델이 테슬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 모델 S가 출시되었을 때 인테리어를 봤을 때는 정말 좀 휑하지 않나, 너무 휑하지 않나 싶은 느낌이었는데요. 지금 와서 2021년에 보니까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이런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 걸 보니까 정말로 테슬라가 앞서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이제서야 들기도 하네요. 중앙 모니터는 세로형에서 가로형 17인치가 적용되어 모든 기능을 모니터에서 컨트롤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위쳐3가 메인 화면에 현재 띄워져 있다는 건데요. 제가 뭐 게임을 즐기는 편이 아니라서 사실 뭐 위쳐3가 어떤 게임인지 잘 몰라서 구글에 위쳐3의 권장 사양을 한번 검토해 봤는데요. 운영체제와 프로세서, 그래픽 카드에 대한 스펙과 램은 6기가, 하드 용량은 40기가 이상이 되어야 위쳐3가 원활히 지원된다고 합니다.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에는 호환이 가능한 별도의 장치를 통해 전 좌석에서 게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모니터만 17인치로 큰 게 아니라 고사양 게임까지도 가능한 스펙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배터리가 완충될 때까지 기다리면서 뭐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보는 건 당연하고요. 지금도 가능하고 그와 더불어 더욱더 다양한 고사양의 게임까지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스펙입니다. 보면 볼수록 신기한 핸들 디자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그간 우리가 양산차에서 봐왔던 스티어링 휠과는 완전하게 차별화되는 디자인입니다. 보통 원형 핸들 혹은 D컷 핸들을 쓰는데 뭐 레이싱카, 포뮬러카 정도 되어야 볼 수 있는 디자인이 모델 S 양산 모델에 적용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뭐 한 손으로 핸들을 돌리거나 유턴할 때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왔던 것과는 다르기 때문에 좀 불편할 것 같기도 하는데 적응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계기판을 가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계기판은 아주 시원스럽게 보일 것 같고요. 모델 S만의 색다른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자리 잡게 될 것 같아 오너 입장에서는 굉장히 뿌듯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먼 미래 혹은 가까운 미래에는 이 핸들마저도 없어질 수도 있겠죠. 내가 필요시에만 핸들을 꺼내고 필요가 없을 때는 핸들을 집어넣을 수도 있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뒤에 있던 칼럼식 기어노브와 왼쪽 뒤에 있던 방향시등까지도 삭제되었습니다. 이제는 기어 변속도 중앙 모니터를 통해 지원되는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테슬라 모델 S는 메르세데스 벤츠와 일정 부분 부품을 공유했었습니다. 핸들과 칼럼식 기어, 와이퍼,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까지 똑같았죠. 하지만 리프레시 되면서 부품에서도 완전한 독립을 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더불어 물리적인 모든 버튼과 레버를 어떤 브랜드보다도 먼저 없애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가 앞으로 경험해야 하는 가장 빠른 자동차의 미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2열 시트에서도 변화가 존재하는데요. 디자인도 소폭 변경되었고 가장 큰 변화는 8인치 모니터가 생겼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armrest를 보게 되면 armrest에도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가 지원되기 때문에 휴대폰 두 대까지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센터 터널이 없기 때문에 중앙에 불쑥 솟아오른 부분이 없어서 2열에도 3명이 불편하지 않게 탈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전기차가 갖는 구조적 장점 중에 하나죠. 바닥이 평평하다는 점, 그로 인해 실내 공간이 더욱더 쾌적해졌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 모델에 대한 정보를 전달 드렸는데요. 정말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엄청난 스펙과 핸들 디자인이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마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도 야, 이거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서 실감이 안 나실 것 같은데요. 테슬라를 보면 전기차를 꼭 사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아, 이제 전기차를 정말 사야겠구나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고 대단하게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안 살 수 없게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이죠. 이제는 슈퍼카를 넘어서 하이퍼카와 같은 비교할 수 없는 출력과 매력적인 디자인, 그리고 고성능 게임까지 가능한 스펙과 더불어 오늘 자세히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자율주행에 가까워진 FSD, Full Self Driving을 비롯한 어떤 브랜드도 따라오지 못한 OTA, Over the Air 기술까지 이제 테슬라가 마감재만 벤츠급으로 만들어내고 소재만 좀 더 고급스럽게 신경 쓴다면 전기차 시장을 지배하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9천만 원 넘는 전기차는 보조금이 없다라고 했지만 1100마력이라는 출력에 840km가 주행 가능하다면 보조금을 10,000원도 안 보태줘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저의 첫 번째 전기차는 아마 테슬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테슬라 모델 S 리프레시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테슬라를 비롯한 다양한 전기차와 내연기관 차량들에 대한 리뷰를 꾸준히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